빈대가 자꾸 무는 거예요. 빈대가. 뭐가 물어요? 그래서 이놈의 빈대가 왜 자꾸 무냐. 그래서 빈대가 어디로 왔나 하고 통로를 조사했더니 이게 바로 기적의 주인공은 생각이다르다. 봤더니 이 빈대가 땅에서부터 마루의 양발 4개 그 다리를 타고 올라오더라 이거야. 아하, 이 빈대를 잡으려면 그 다리 4개에다가 거기다가 그릇에다가 물을 부어가지고 물을 부어서, 아직도 못 알아들었어요 여러분. 알아들었어? 아니, 다리 4개에다가 그릇에다가 물을 부어 놓으니까 빈대가 오려면 요단강을 건너야 되잖아. <laughs> 요단강을. 그러니까는 이 정주영 머리가 말이야, 이 창조적 머리가. 그래서 마루에 발이 4개잖아. 4개인데 4개마다 다 다라에다 물을 담아가지고 물을 부어놓고 마루에 발을 거기다 담궈놨어. 4개 담궈놓고 이제 잠을 자는 거야. 이제는 빈대가 못 오겠지 하고 잠을 자는데 또 빈대가 물어. 그래서 보니까 이 빈대가 요단강을 건넜나 홍해를 건넜나, 물을 보니까 물에 빠져 죽은 빈대가 한 마리도 없어. 근데 어떻게 빈대가 나를 물었냐 이거야. 가만히 봤더니 이 빈대가요, 물라고 사람한테 가다가 물이 있으니까 돌아서 벽을 타고 올라가서 천정에서 직접 떨어진 거야. 정주영을 물라고. 그래서 정주영의 빈대 철학이 거기서 나온 거야. 뭐라 그러냐? 이 아이 자식들아, 서울대 공대 MIT 빈대 맛도 못한 새끼들이 물을 건너다가 안 되면 벽을 타고 올라가서 떨어지면 되잖아. 따라서 하나님이 계시고 내가 있으면 다 된다. 안 되는 건 하나도 없어. 아멘. 할렐루야. 두고 봐요.